네, 그 회사 다녀왔습니다 코너인데요. 오늘 이충헌 어, 대표 다시 모셨습니다. 어, 오늘 어떤 종목 어, 말씀해 주실 건지 제가 지금 원고가 하나도 없고요. <laughs> 네, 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네, 그 <laughs> 이충헌 대표 오늘 그 리포트 발간하셨죠?
네.
예, 근데 발간 어떤 리포트 발간하셨어요?
네. 일단 뭐 항상 했던 부분 먼저 하나 좀 짚고 넘어가면 저희는 시가총액 오천억 원 미만의 기업에 직접 탐방을 해서 기업 분석 보고서를 작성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 곳이고요.
네네. 네. 음. 네.
어, 뭐 최근에는 시가총액 뭐 이삼천억 원 이하도 많이 좀 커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에이스토리라는 드라마 제작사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이 회사를 탐방을 다녀오고 나서 이 회사를 보고서로 발간한 이유는 최근에 이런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굉장히 고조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라면 인플레이션의 경기 침체가 이제 같이 이제 일어나는 건데 최근에 뭐 오늘도 뭐 철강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최근에 뭐 니켈이나 코발트, 더블유티아이가 굉장히 급등하는 상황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다라는 좀 발언까지 한 그런 상황인데 사실 드라마 제작 업체 우리가 뭐 넷플릭스라던가 뭐 디즈니 플러스나 이런 콘텐츠를 이제 결제를 하고 보잖아요. 근데 뭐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고 해서 물론 감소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동안에 우리가 넷플릭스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 봤던 이런 것들을 갑자기 끊을 가능성은 사실상 조금 낮지 않을까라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는 스태그플레이션을 우리가 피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드라마 제작사가 아닐까라고 해서 일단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이충헌 대표, 그 스태그플레이션이 일어난다면 뭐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우리는 아직 모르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근데 지금 고용지표 같은 것들을 보면 스태그플레이션이 과연 일어날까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드라마 제작사 저도 많이 좋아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고점에서 엄청나게 빠졌잖아요.
네.
뭐 거의 반토막 났다 해도 과언이 할 정도로 많이 빠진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근데 지금 갔다 오신 에이스토리도 있고 제가 뭐 그냥 생각해 보면 사마 네트워크스도 있고 래몽레인도 있고 뭐 여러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에이스토리를 기관들이 좋아하는 것 같고 가장 그래도 조금 뭐라 그럴까요?
네.
좀 포텐셜이 잠재력이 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 에이스토리만의 특징적인 뭐라 그럴까요?
네.
그 경쟁력이 다른 회사와 비교해서 있는 겁니까?
일단 뭐 킹덤 그리고 뭐 시그널 이런 드라마를 이제 지리산 같은 종목들을 이제 드라마를 들어보면은 굵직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은 드라마를 많이 제작한 업체거든요. 사실 뭐 다른 섹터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그 쌓아온 레퍼런스가 어느 정도냐라는 거에 따라서 어, 아이피를 활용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나 이런 데 판매를 할 수 있는 약간 힘이 좀 더 많다라는 거를 감안을 했을 때는 그래도 이런, 어, 물론 이제 시장에서의 분류는 중소형 제작사로 분류가 되긴 하지만 이렇게 올해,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사상 최대 실적이 경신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보통 드라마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어, 수백억짜리를 제작하면 그걸 이제 tentpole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뭐 그거보다 조금 밑에는 이제 준 tentpole, 뭐 이름 짓기 나름이지만 에이스토리가 이 tentpole, 소위 말해서 대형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것들을 좀 뭐라 그럴까요?
네. 네, 네. 네.
그런 수주를 많이 받고 그런 의뢰를 많이 받나 보죠.
네, 일단은 뭐 최근에 뭐 뒤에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무당이라는 드라마와 빅마우스라는 이런 tentpole 어, 같은 이 이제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네. 네.
올해 두 편의 준 tentpole급 이상 제작, 과거에는 보통 한 편 정도를 준비했었는데 올해는 좀 더 공격적으로 두 편 이상 제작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사실 이런 드라마 제작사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아이피를 확보하냐 안 하냐가 사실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사실 우리가 어 뭐 K 콘텐츠라고 얘기를 하지만 가장 시장에서 인기가 있었던 오징어 게임을 보면은 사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피가 그 오징어 게임 제작사에 없거든요.
네. 네.
넷플릭스에 있는데 블룸버그가 분석하기를 오징어 게임의 제작비가 이백오십삼억 원이다 라고 하는데 일조 원의 가치를 창출했다라는 걸 보면은 사실 우리가 여기에서 아이피, 지적재산권을 확보하냐 안 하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이런 대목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자체 아이피, 자체 지적재산권을 그래도 가장 많이 확보 앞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에이스토리가 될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얘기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개인 메타버스 엔에프티 얘기도 있는 것 같은데, 음, 이 신사업 진출 전망은 어떻게 됩니까?
네. 네, 일단 지난해 자회사 지분율 백 퍼센트를 갖고 있는 에이아이엠씨를 설립을 했고 하면서 엔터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물론 매출액이 육억 원, 당기순이익이 일 점 오억 원으로 아직 뭐 숫자로 평가하기에는 좀 미미한 수치이긴 하지만 어, 이제 향후 소속 연예인과 보유 아이피를 통해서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이제 발일, 발생을 시킬 것으로 좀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난해 이제 자체 드라마 아이피, 지리산 아이피를 활용해서 픽셀 아티스트와 협업해서 지리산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이런 실제도 있었, 사례도 있었고, 두나무 메타버스 플랫폼인 세컨블락에도 지금 공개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 외에 뭐 메타버스라던가 뭐 에이아이 같은, 어, 인턴 기자 이렇게 탄생을 시키면서 사실 뭐 이 회사가 활용할 수 있는 아이피를 이제 그쪽하고 같이 연결을 지어서 시너지를 좀 발생시킬 수 있는 이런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펀더멘탈에 대해서 좀 질문을 제가 드리고 싶은데, 어, 좀 전에 말씀하셔, 말씀하실 때 뭐 어쨌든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이 가능한 회사를 주로 분석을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에이스토리는 어떻습니까?
네.
이렇게 뭐 꿈만 먹고 사는 회사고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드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도까지 가야지 실적이 난다. 뭐 이런 회사의 종류 그 캐터고리 범주에 속하는 회사입니까? 아니면 당장 좀 숫자가 찍힐 수 있습니까?
이미 지난해 흑자 전환을 했고요.
네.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이 이백이십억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오백구십억 원까지 거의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한 실제적인 회사고, 이 부분이 이제 아까도 뭐 기존에는 이런 준 텐트폴급 이상의 제작을 한 편 이상 했었는데 올해는 두 편 이상이 기대된다라는 얘기도 드렸고, 음.
네.
여기서 또 하나의 약간 낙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게 글로벌 오티티 시장이 굉장히 지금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지금 어, 일 위 선두 플레이어 자리를 자리매김하고 있지만 뭐 디즈니 플러스나 이런 애플 같은 애플 티비 같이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아시아 지역을 굉장히 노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제작을 한 회사가 선택적으로 이제 어, 방영권을 판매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뭐 지난해에도 실적이 좋게 나왔지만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호실적이 이어질 수 있을 만한 이런 전체적인 매크로 여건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오늘 에이스토리가 삼만 사백 원 맞죠?
네.
네, 삼만 사백 원인데 혹시 목표가는 선, 선정해 놓으셨, 설정해 놓으셨어요?
어, 사실 에이스토리가 목, 어, 이런 드라마나 이런 실적 추정이 다 단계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감안을 해서는 실적 추정은 하진 않아, 하진 않았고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봤다면 지금 삼만 원 수준이지만 뭐 사만 원, 오만 원까지도 전고점까지 충분히 try를 해볼 수 있는, 어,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 사실 오늘 뭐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또 한번 올라오잖아요.
네.
그동안에 낙폭이 과대했던 섹터로 다시 한번 또 쏠림 현상이 나올 수 있다면은 저는 뭐 아까 말씀해주신 뭐 사마 네트워크스나 이런 에이스토리 같은 중소형 드라마 제작사들이 다시 한번 랠리를 좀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잘 알겠습니다. 네, 이거 가지고 계신 우리 그 투자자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이런 많이, 어, 하락한 에이스토리, 사마텍스, 네트워크스, 그리고 관련 메타버스 회사들까지 전부 제자리를 좀 찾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 질문을 드렸습니다. 오늘 독립 리서치 회사인 밸류파인더 이충헌 대표와 에이스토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